자, 잠시만요. 스킬 좀 뽑을게요. 자, 갑니다. 인듀어런스. 기사가 없다 보니까 아무도 안 뽑았네요. 자, 저 같은 축소는요 많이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두 번 만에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긴장할 것도 없습니다. 십 퍼센트 확률을 뚫어버리는 남자. 한 번에 나올 수도 있어요. 자, 두 번. 어, 이번에 나오는구나. 야, 네 번째 나오네. 야, 다섯 번째 나오나 보다.
네, 지금 공호가 다 떠있나요?
아씨, 여섯 번째. 야, 씨, 일곱 번째 한 거 아니야 지금? 야, 씨발, 열 번에도 안 나왔어. 좆됐다. 아, 하, 이빨 끝내 뽑았다. 자, 여러분들 네 번 만에 뽑았습니다. 떨었어. 자, 네 번 만에 뽑았습니다. 야, 개이득 봤다. 씨. 인듀어런스. 인듀어런스가 근데 뭐지? 십오 초 동안 피격 delay 백 퍼센트. 재사용은 삼백 초거든요. 한번 해볼까, 테스트? 잘 봐요. 자, 용감하게 갑니다.
지하철로 놔뒀다가 저희가 일정 부분 지금 보스 잡고 싶은 분들은 보스 보스 다녀오셔도 됩니다.
자, 쓰고 달려가는 거야.
이거
보스 보스 다녀오셔도 됩니다.
이거
보스 보스 다녀오셔도 됩니다.
이거
야, 존나 좋네. 씨발, 살았다 이거를.
육섭이랑 십
야, 피격 delay가 없었으면 죽었어요.
칠섭만 빼고
야, 이거 배우길 잘했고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잖아. 요정들이 때리거나 무빙 트리 하면은 으끗대잖아요.
이거 제가 볼 때 쌍용형 에토르는
뭔지 알지? 끄댕이 잡히잖아. 그게 없는 거야.
그래, 그러면
이게 왜 명코를 먹어요?
사기다.
명코 안 먹습니다. 명코가 얼마나 귀한데 명코 들어가면 씨, 내가 안 뽑지. 명코가 오십 개나 드네. 구백 다이아에 오천 명코니까 계산해보자. 구백 다이아가 얼마입니까? 이만 칠천 원. 한 번에 얼마야 그러면은 쓰는데. 한 번 쓰는데 이백칠십 원이야 형들? 맞아요? 야, 씨, 한 번 쓰는데 이백, 이백오십 원을 내고 써야 돼? 네 번 쓰면 천 원이네? 아, 방금, 방금 이백오십 원 쓴 거예요 지금 그럼?
가만히 서 있거든요.
아, 나 씨, 명코 들어가는 건 줄 알았으면 안 썼잖아. 잘 뽑은 것도 아니고.
근데 에토르
이거 열 번만 써도 담배 한 갑 아니야.
아, 옆바닥만 쓰고 있을게요. 저기.
두 번 쓰면은 담배 한 까치예요 여러분들.
하면 일반 몹 자체가 십이만, 십삼만 주잖아, 데스 인형 있을 때.
어떤 느낌? 아니네. 야, 담배 한 개 피네 한 번 쓸 때마다.
그러면 일반 몹 자체가 다섯 배는 세단 말이야.
야, 나만 담배를 피면 되지 씨, 캐릭이 담배를 펴? 야, 한 번 쓸 때마다 담배 한 개 피는 아니잖아. 야, 나도 십오 분마다 한 번씩 쓰는데 씨, 오 분에 한 번씩 담배를 피네. 담배 캐릭이 캐릭이 담배를 펴?
이거 뭐 명코 쓰는 거 뭐 아깝냐 씨. 시원하게 할게요. 기다려봐. 자, 경직 안 걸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담배 한 갑 피러 갑니다. 분명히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인듀어런스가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인형을.
쌈용아, 형 아스파 한번 써봐.
예. 같이.
빅, 어. 자, 인듀어런스 한번 써볼게.
네.
계속 써봐.
오! 오!
자, 자, 지금 우리 시간이 별로 없어요.
경직이 없어. 나 때려봐봐, 비공직.
네.
자, 그냥 우리 지금 공어 바로 방어 바로 칠게요. 요르트.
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됐어, 됐어, 됐어.
목표 뭘까요?
칠게.
지금 일단 여러분들 담배 한 가치를 핀 겁니다.
바로 또 할게요.
이백오십 원이 날라갔어요. 명코로 오십 개 쓰거든요.
어, 파티 바로바로 해.
야, 혹시나 붕붕아, 형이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 이거 만약에 내려놓잖아. 사냥하다가 만약에 이걸 내려놓는다. 진짜 현피 간다. 자, 라인의 여자, 자기도 내 캐릭 하잖아. 자기도 예외 없어. 와이프가 이거 내려놓다가 걸려도 바로 인증 삭제 갑니다. 캐릭이 담배를 펴?
떠밀리듯 흘러와 대학을 졸업하고 흔들리는 출근 버스에 내 몸을 맡겼지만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내가 원했던 건 아냐. 무얼 원했는지 모르는 채 여기까지 왔어. 내가 좋아하는 것 중에 내가 잘하는 게 있을 거야. 내 열정이 날 키워줄 거야. Find my way.